삼각함수 그래프 문제인데요. 문제를 처음 딱 봤을 때 눈에 들어오는 부분은 A입니다. 0이 아니다? 그럼 0보다 큰지 작은지가 문제풀이에 영향을 줄 텐데, t까지의 x에 대해서 절대값 fx와 4의 교점의 개수를 gt, 즉 끝나는 지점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교점의 개수가 달라진다는 뜻인데 f0이 8이라고 나왔습니다. F0이 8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2분의 a 플러스 b가 8이라는 얘기인데, 일단 a가 양수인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 지금 주기를 보면요. 주기는 12죠. 그리고 시작이 1부터니까 그림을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Y는 b를 기준으로 해서 1부터 13까지 가줘야 주기가 완성이 될 거예요. 이렇게 되어야 주기가 하나의 주기가 완성이 됐고요. 그런데 f0이 8이랍니다. 0에서의 함수값이 8이래요. 절대값 fx, 이 얘기는 결국 fx와 4 그리고 마이너스 4의 교점인데, 4 마이너스 4는 8보단 작으니까 8이 한 이쯤이라고 봤을 때 최대한 교점을 많이 나오게 해도 교점의 개수는 최대 4개밖에 안 됩니다. 그쵸? 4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조건을 만족시킬 수가 없고, 따라서 우리는 a가 음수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은 그래프가 이제 y는 b를 이렇게 그렸을 때 1부터 13까지 이런 식으로 가겠죠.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식으로 19까지 가야 되는데 문제에서 여기 18 얘기했습니다. 그럼 0부터 18까지예요. 그러면 18과 19가 이제 주기가 끝나는 지점인데 정확하게 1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여기서 내려간 정도, b로부터 내려간 정도랑 올라간 정도가 같을 거예요. 그죠? 내려간 정도와 올라간 정도가 같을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교점이 5개가 나오려면 요 봉우리가 짝수개죠. 그리고 여기 교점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있잖아요. 아, 그러면 x축이 이렇게 뭐 여기와 여기 사이 어딘가에서 적절 x축이 이렇게 지나가 줘가지고 이렇게 접하게 시키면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5개가 딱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x축이라는 얘기인데 이게 맞으려면 b는 그러면 4가 돼야겠네요. B가 4야 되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2분의 a도 4가 돼야죠. 여기서 그러면은 a가 마이너스 8입니다. 실제로 맞는지 확인해 봅시다. 여기를 보면 얘는 a 플러스 b로서 마이너스 4죠. 그럼 진폭이 8이란 얘기예요. 8이라. 진폭이 8이란 얘기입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a 플러스 b로서 그럼 여기는 12잖아요. 그럼 진폭을 봤을 때 요만큼이 8인데 여기서도 8이죠. 아, 그럼 맞는 거네. 맞는 거네. 맞는 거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A, B를 다 찾았어요. 그러면 이제 문제로 가서 이제 두 번째 단계로 가는 거죠. 0과 알파 사이에서 <clears throat> G 알파는 A 빼기 B, A 빼기 B 12개가 되어야 하는데 마이너스 8 사인 6분의 파이 x 마이너스 1 플러스 4가 4가 되는 경우와 마이너스 4가 되는 경우를 보시면 요걸 보니까 그러면 사인 6분의 파이 x 마이너스 1이 이땐 0이 돼야 되고 이때는 마이너스 8 1이 돼야 되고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경우를 먼저 보면 얘네가 뭐가 될 때죠? 사인 그래프가 0이 되고 파이가 되고 2파이가 되고 이렇게 될 때죠. 그러면 그때 x는 일단 1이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이가 되면은 7이 되네요. 간격이 6이라는 걸 알 수 있죠. 1, 7, 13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 얘네 수열은 공차가 6이고 첫 항에서 공차를 빼면 6n 마이너스 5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는 이때는 2분의 파이, 여기 간격이 파이였다면 여기는 간격이 2파이예요. 간격이 2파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공차가 6이었으면 얘는 12일 거예요. 실제로도 계산해 보면 처음에 x가 4고 그 다음에 12만큼 더 가서 16. 이런 현상을 만든 것은 얘네 간격이 2파이고 얘네 간격은 파이이기 때문에 공차가 더 커졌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얘네들은 공차가 12이고 첫 항에서 공차를 빼면 12n 빼기 8의 꼴이다. 이거를 이제 나열을 통해서 규칙성을 한번 보면요. 자, 1, 7, 13, 19, 25, 31, 37, 43, 49. 얘는 4, 그 다음에 16, 그 다음에 28, 그 다음이 40인데요. 개수를 세보면 5개죠. 5개입니다. 10개, 11개, 12개인데 지금 문제 다시 한번 보면 이 알파를 포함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포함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알파가 43이 되면 43이 빠진 상태에서 11개가 됩니다. 따라서 43보다는 커야 돼요. 그러나 49까지는 돼도 됩니다. 왜냐하면 49가 됐을 때 49는 뺄 테니까. 그러면 이걸 딱 빼는 상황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총 12개가 되기 때문에 조건이 충족된다. 뭐 간단한 듯 설명을 하긴 했지만 사실 A가 음수일 때 AB를 찾는 이 과정에서 이 그래프를 완성하는 이 과정에서의 디테일이 이 문제의 키죠. 디테일로 잘 표현할 수 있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 쉽지는 않았습니다. 쉽지 않은 문제예요.